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디온입니다. 제가 오늘 볼 거는요. 네, 이번에 이제 삼 점 사 버전 업데이트 되고 나서 아야토랑 라이덴 이네 둘 한번 수익 매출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수익 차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지금 날짜 같은 경우는 일월 십구일 정확히 끝난 시점 지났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최종 매출 볼 수 있는 건데, 일단 이거는 중국 매출 기준이고요. 그래서 보자면은 네, 아야토랑 라이덴이 지금 모든 픽업을 통틀어 제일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. <laughs> 일 등이에요. 일단 아야카 같은 경우는 얘가 픽업 기간을 거의 두 배를 잡아먹거든요. 지 혼자서. 그래서 사실상 얘는 반갈적이 나와야 되는데, 그래서 뭐가 됐든 나이다도 이겨버렸고, 또 신기한 건 라이덴 같은 경우는 복각을 할 때마다 매출이 점점 오르네요. 이렇게. 야, 진짜 개 지리고요. <laughs> 야, 이거 저 나중에 저 다른 신 나와도 라이덴 이길 수 있냐? 모르겠네 이거. 물의 신 이길 수 있냐 라이덴? 하여튼 라이덴 지금 일 등을 잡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십칠 일 한 일 일차 정도 매출인데 아라이탐이랑 손은 아직 여기 있네요. 뭐 점점 올라가겠죠? 하여튼 그렇고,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, 예, 같은 날짜로 해서 비교하는 그런 차트인데, 이게 확실히 나이다가 파워가 지긴 지립니다 초반에는. 근데 후반에 가면서 한 십오 일 정도 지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따라잡습니다. 라이덴이랑 아야토가 잡아버려. 이런 식으로. 진짜 일단은 미쳤습니다 매출. 라이덴 시온 같은 경우는 매출이 가면 갈수록 성장하는 그런 타입. 타르탈리아랑 다르죠. <laughs> 타르탈리아는 저기 복각을 하면 할수록 매출이 떨어졌거든요. <laughs> 아이, 하여튼 그렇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음, 여기서 비율을 볼 수 있는데, 지금 라이덴이 십만 이천 명 뽑았고 아야토가 이만 사천 명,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라이덴이고 대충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야토를 뽑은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매출 같은 경우는 아야토도 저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면은 높은 편이긴 하죠. 이 누구지? 요이미야 같은 애들은 저 이십이분의 일이나 같은 그 정도였는데, 하여튼간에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는 거의 막아가지고 아야토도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간에 결론은 라이덴이 최고다 이거야. 예. 하여튼 그래서 매출표를 봤고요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바이, 안녕, 호!